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9절과 20절입니다. 야고보서 5장 19절과 20절. 이 두 구절을 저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예, 오늘은 이단에 빠진 친구들을 대처하는 그런 우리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눠볼 건데요. 여러분 아직도 지금 코로나가 굉장히 극심하죠. 그런데 올해 이렇게 쭉 극심했는데 저런 코로나로 인한 유일한 유익 중에 하나가 있다면 바로 이 신천지가 굉장히 밝히 드러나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소위 그 31번 확진자를 통해서 이 신천지가 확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대구에는 여러분 혹시 뭐 무슨 지파 있는지 아시나요? 이 다대오 지파라고 있어요. 근데 이 다대오 지파의 근거지가 어딘지까지 명확하게 드러나게 됐죠. 그래서 이번에 신천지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이 코로나가 연결되는 걸 통해서 이 신천지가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나를 깨닫게 됐고 알게 됐어요. 근데 사실은 뭐 이 신천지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이단들이 우리 주변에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삼육두유 보신 적 있으시죠? 마셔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예. 앞으로 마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이 삼육두유가 이 안식교에서 나온 그런 제품이고요. 혹시 천연사이다 맥콜 들어보셨죠? 이거는 좀 아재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안 좋아할 거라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좋아하신다면은 안 드셔야 되는 게 이게 어디서 나왔냐 하면은 바로 통일교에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소시적에 윤선생 영어교실 뭐 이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최근에 윤선생 영어숲으로 이렇게 호칭을 바꿨는데 이 단체의 CEO인 윤균이란 사람이 여호와의 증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SDA 365 학원 뭐 이것도 들어보셨을 텐데 이 SDA 약자가 뭐냐 하면은 Seventh Day Adventist, 제7일 안식교를 그냥 <laughs> SDA로 이렇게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우리 주변에 이단이 깊숙이 침투해 있다란 말이죠. 게다가 우리나라에는 이 이단 교주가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50분이 살고 계시고요. <laughs> 그리고 하나님이 20명이 살고 계세요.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살아 계시고요. 뭐 요셉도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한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단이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이단 교주들이. 근데 이 이단 교주들이 얼마나 엉터리인지는 시간이 증명을 해주거든요. 이 천부교라는 이단에 박태선 씨가 있었어요. 근데 박태선 씨가 자신이 5700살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겉으로 보긴 동안이지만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결국 5800살까지 못 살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 영생교 결국에는 심장마비로 죽게 됐고요.
그 이제 자신이 성령이라 주장했던 안상홍 씨. 이 안상홍 씨는 냉면을 먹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엉터리인지는 시간이 증명해 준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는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심지어 이것은 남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친구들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럼 이단에 빠진 친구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떻게 대응을 하고 대처를 해야 되는가, 이거를 좀 포커스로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제가 2007년도부터 지금까지 쭉 사역을 하면서 이단에 특히 이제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을 몇 명을 좀 만났었고요. 그런 과정 가운데 그 친구들이 회복되는 것들을 좀 경험케 하신 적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확신하는 것은 분명히 이제 그렇게 돌아온 친구들이 나중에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돼서 막 간사의 역할을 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정말 공동체를 굳건히 세우는 그런 귀한 회복들을 분명히 경험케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사실은 이단에 빠진 친구들을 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우리 공동체적으로 이런 거에 대한 정립이 좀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단 전문가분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신천지, 이 신천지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힘든 결정적인 원인이 뭐냐, 주로 이걸 얘기합니다. 격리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선은 이단 신천지인들로부터 격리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전문 상담가분이랑 상담을 하고 하면서 이 교리가 뭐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 신천지인들이 그 사람이 격리되도록 내버려 두질 않는다는 거죠. 계속 연락하고 접근하고 가만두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단에 빠진 친구가 있다면 이게 좀 빨리 부모님에게 그리고 빨리 담당 교역자에게 얘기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격리가 돼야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는 그 담당 교역자, 그리고 이단 전문 상담가, 그리고 빠진 그 친구의 부모님, 이 협동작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격리가 중요한데, 저는 참 그래도 감사한 지금 상황이 됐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번에 신천지가 드러나게 되면서, 그쵸? 이만희 씨도 구속이 됐고, 또 이번에 스스로 격리가 되는 상황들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년 말 올해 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 이단에서 빠져나가기 쉬운, 그래도 훨씬 더 수월한 그런 상황이 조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분명히 많은 공동체들의 이제 이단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돌아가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에 대한 대처가 분명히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단에 빠진 청년들이 회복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제가 한 번은 좀 이제 이단 전문 상담가분을 만나서 같이 얘기를 나누고 상담을 하다가, 그분이 이제 그 부산 성시화운동 이단 대책위원장으로 계시는 권남계 실장님이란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랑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제가 한 번은 여쭤봤습니다. 목사님, 이단에 빠졌다가 돌아온 청년들을 향해서 어떤 사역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까? 어떤 사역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까? 이걸 여쭤본 적이 있어요. 저는 굉장히 좀 독특하고 특별한 어떤 사역들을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의외로 굉장히 간단하고도 심플한 얘기를 하셨어요.
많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미혹해하는 영이 빠져나간 자리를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채워줘야 다른 것들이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을 때는 뭐 다른 심방이 아무리 많아도 그런 친구들은 정기적으로 두 주에 한 번 혹은 매주에 한 번씩 만나서 체킹하는 시간들을 가졌고요. 그것이 저만의 힘으로 안 되니까 결국에는 뭐 동기들 그리고 뭐 사랑방 섬김이 같이 협동으로 같이 품어주는 것을 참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이단에 빠진 청년들을 회복해야 하는 과정들을 겪다 보면은 참 이게 좀 화가 나요, 이단들한테. 왜냐하면은 한 친구가 잘못 빠지게 되면요, 굉장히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버리게 되죠. 그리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친구의 어머니, 아버지, 뭐 이런 어머니, 아버지들이 정말 피눈물을 흘리세요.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이 친구들 같은 경우도 자기가 믿었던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자신한테 접근하고 자신들을 이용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결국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겪으면서 느끼는 거는 빠진 친구들을 회복해야 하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아예 그런 일이 생기기 미연에 아예 예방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청년부 같은 경우 그 이제 신천지가 요한계시록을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 이 요한계시록 공개 강좌를 열어서 1장부터 왜 22장까지 각 장을 신천지가 어떻게 해석하나, 이게 왜 잘못됐나, 이런 걸 분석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런 공동체적 접근도 중요하겠지만 개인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이 좀 되어 있어야 되고 예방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어떻게 좀 이단들을 예방할 수 있을까 두 가지 정도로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하나는 뭐냐 하면은 이 정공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공법. 우리 호세아서 4장 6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내 백성이 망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성경을 통해서 그것을 아는 지식이 너무 중요한 것이, 여러분 위조 집회 감별사들이 주로 뭐에 많은 시간을 보내는지 아십니까? 거의 7, 80%의 시간을 정통 집회, 진짜 집회가 뭔지를 보는데 시간을 보내요. 그러고 나면은 굳이 위조 집회가 뭔지를 안 배워도 위조 집회가 눈에 들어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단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대처할 수 있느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말씀이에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돼서 말씀의 사람이 돼야 되고, 여러분들이 소속된 그 교회의 목사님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훈련받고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들을 철저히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 통독 수련회라던가 아카데미라던가 아니면 설교 시간, 이런 것들 정말 여러분들이 목숨 걸고 지키시면서 말씀 위에 쓰셔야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루아침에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될 수는 또 없잖아요. 하루아침에 말씀에 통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나의 현재 상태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이단에 대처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단에 대해서는 아주 멀리 하셔야 돼요. 이거를 성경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조금 말씀을 찾아볼 건데요. 디도서 3장 10절과 11절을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예, 여기 보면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사람을 멀리하라는 내용이 나와요. 이단에 속한 사람은 그냥 멀리하라. 여러분들한테 포교하는 사람들이 혹시라도 생긴다, 멀리하시면 돼요. 혹시나 하고 가까이 가서 얘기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한 2서 9절과 10절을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겠어요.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예, 심지어 인사도 하지 말라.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인사도 하지 말래요. 누구한테는? 이단에 속한 교훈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람들에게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이단에 빠진 친구들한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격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친구들이 격리가 될 수 있도록 담당 교역자, 이단 전문 상담가, 그리고 부모님의 협동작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무엇이 중요하냐면은 이들을 정말 사랑해줘야 돼요. 그래야 다시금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것들, 전공법, 말씀의 사람이 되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내 상태에서도 충분히 대처가 가능한 것이 이단의 포교, 이게 있을 때 절대 얘기하지 말고 성경 공부하자, 이렇게 얘기할 때 멀리 하시면 됩니다. 이것들을 좀 가슴에 새기면서 이단으로부터 여러분들이 미혹에 빠지지 않는, 그리고 여러분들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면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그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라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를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시며 우리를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이 시편 40편의 찬송을 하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많은 이단들이, 미혹해하는 영들이 정말 우리를 공격하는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반석이신 말씀 위에, 반석이신 주님 위에 바로 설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이단에 빠진 친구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아버지 그 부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으로 또 그들을 또 온전한 대로 이끌게 하시고 미혹해 된 영들을 또 미혹해 된 그 친구들을 또 주님께로 이끄는 데 있어서 우리가 귀하게 사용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이 영상을 보는 한 명 한 명의 귀한 영혼들 온전히 진리 위에 말씀 위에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바로 서게 하시고 이 이단들의 공격 가운데 아버지 잘 방어하며 이것들에 미혹되지 않는 그 귀한 역사를 성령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수많은 그런 구덩이와 또 수렁에서 건져주시며 우리를 반석 위에 세워주실 그 하나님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